타인이 널 좋아하도록 너 자신을 바꾸지 말라. 오로지 솔직한 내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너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지나간 일에 대해 언제까지나 번뇌하거나 아직 찾아오지 않은 일을 두고 계속 걱정한다면 인간은 마른 풀처럼 될 것이다. 너희는 저마다 등불로 삼아 자기를 의지하라. 또한 진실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우리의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은 것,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은 것이다. 당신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당신이 사는 삶을 사랑하라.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을 추는 것이다. 매일을 낙관으로 시작하고 용서로 마무리해라. 행복의 시작과 끝은 오로지 그대의 마음속에 있다. 인생은 가장 어려운 시험이다. 많은 사람들은 모두가 다른 시험지를 갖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타인을 그저 흉내냈기에 낙제를 하게 된다. 타인을 시샘하지 말라. 너무 가여워하지도 말라. 그저 내 자신이 최선의 마음이 되는 것에만 몰두해라. 인간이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이다. 물건이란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이다. 그런데 세상이 혼돈에 빠진 이유는 물건이 사랑을 받고 사람이 사용되기 때문이다. 욕심은 수많은 고통을 부르는 나팔이다. 너의 마음이 밝으면 해가 뜨고 너의 마음을 접으면 달도 진다. 함부로 다른 사람의 허물을 말하지 말라. 언젠가는 반드시 나에게 되돌아와 나를 손상시킬 것이다. 남의 착한 일은 드러내주고 허물은 숨겨주라. 남의 부끄러운 점은 감추어주고 중요한 이야기는 발설하지 말라. 작은 은혜라도 반드시 갚을 것을 생각하고 자기를 원망하더라도 항상 착한 마음을 가져라. 자기를 원망하는 자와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똑같이 괴로워하거든 먼저 원망하는 자를 구원하라. 슬픔이 있으면 기쁨이 있고 기쁨이 있으면 슬픔이 있다. 그러므로 기쁨과 슬픔을 가다듬어서 선도 없고 악도 없어야 비로소 집착을 떠나게 된다. 지난날의 그림자만을 추억하고 그리워하면 꺾어진 갈대와 같이 말라서 초췌해지리라. 그러나 지난날의 일을 반성하고 현재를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몸도 마음도 건전해지리라. 지나간 과거에 매달리지도 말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기다리지도 말아라. 오직 현재의 한 생각만을 굳게 지켜라. 그리하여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아라. 진실하고 굳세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최선의 길이다. 그 어떤 것도 단지 그것에 관해 얘기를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믿어서는 안 된다. 비록 상대를 존경할지라도 그가 한 말을 그대로 믿지 마라. 철저히 검증하고 분석해서 그것이 선이나 만물에 유익하다면 그것을 믿고 붙잡아 자신의 지표로 삼아라. 선한 일을 하는데 전념하라. 끊임없이 계속하다 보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리라. 악한 자도 그 악의 열매를 맺기 전에는 행복을 맛본다. 선한 자도 선의 열매가 맺기 전에는 쓰라릴 괴로움을 맛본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한 까닭이다. 성공한 사람이 그 성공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도 역시 교만한 까닭이다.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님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 입을 살펴라. 활 만드는 장인이 화살을 깎아 똑바로 만드는 것처럼 훌륭한 사람은 빗나간 생각을 바르게 조절한다. 나는 벼락에 맞아도 멍들지 않는 허공과 같다. 바다는 비에 젖지 않는다. 내가 영혼을 가진 것이 아니다. 내가 바로 영혼이다. 내가 몸을 가진 것이다. 내 자신을 등불로 삼고 내 자신에게 의지하라. 내 자신밖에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고 오직 내 자신에게 전념하라. 어디를 가는가? 모든 게 여기 있는데 당신의 자비와 이해 그리고 자유가 있다면 어디를 가든 천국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있던 건 지나가고 없던 건 돌아온다. 곧 지나갈 순간들 너무 두려워하며 마음 쓰지 마라. 너의 마음이 밝으면 해가 뜨고 너의 마음을 접으면 달도 진다. 흔들리는 건 당신의 눈이다. 활 시위를 당기는 건 당신의 손이다. 명중할 수 있을까? 의심하는 건 마음이다. 과녁은 늘 제자리에 있다. 헤어지기 마련이고 변하기 마련이고 없어지기 마련이다. 너는 우주의 집중으로 피어낸 꽃이다. 거기가 얼만큼 힘들었든 간에 너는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인내심을 가져라. 모든 것은 적당한 때에 결국 내게 올 테니 언젠가 너는 내가 있어야 할 곳에서 너와 함께 할 운명인 사람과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며 살게 될 것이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타인이 널 어떻게 느끼는지는 내가 관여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바꾸려 하지 말고 오로지 너의 인생을 살고 행복하여라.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간에 넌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고통이 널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너 자신을 극복할 수 있으면 현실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 사람들에게 너의 계획을 말하지 말고 결과물을 보여주어라. 변화 그 자체는 결코 고통이 아니지만 변화에 저항하는 것은 고통 그 자체이다. 영원한 건 아무것도 없다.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는 마라. 상황이 얼마나 나쁜 건 간에 그것은 곧 변할 것이기 때문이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순리대로 살아라. 현재에 충실해라. 기대를 하지 말라. 판단하지도 말라. 왜 그것이 너에게 일어났는지 고민할 필요는 없다. 내려놓아라. 우리 삶에서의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이다. 그렇기에 상황이 좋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그뿐이다. 그리고 상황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이게 영원하지 않을 것이고 점차 나아진다는 것을 기억하면 된다. 결코 내 과거에 구애받지 마라. 단지 교훈이었을 뿐이며 그것이 내 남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타인이 너를 무엇으로 생각하는지는 중요치 않다. 스스로 생각하는 너 자신이 너의 모든 것이다. 싸움에 있어서는 한 사람이 천 사람을 이길 수도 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기는 자야말로 가장 위대한 승리자다. 고요한 마음에는 분노가 없다. 스스로 마음을 가다듬고 제어하여 지혜로운 행동으로 해탈하면 마음속 분노는 일지 않는다. 고통의 원인은 집착이다. 고통이 나를 붙잡는 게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과거의 불행 고통의 크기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진실로 나를 아끼고 사랑한다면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을 것이다. 다른 사람을 위해 등불을 켜준다면 그 램프는 너의 길 또한 비춰줄 것이다. 나와 너, 우리는 사랑과 애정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존재이다. 분노는 남에게 던지기 위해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는 것과 같다. 결국 상처를 입는 것은 나 자신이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든 간에 너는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오늘의 우리는 과거 생각에 대한 결과이다. 마음은 모든 것이다. 우리는 생각대로 그런 사람이 된다.